반 전에 우리가 맨 처음에 이 교회의 응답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때 2년 반, 대략 3년 전쯤에 좀 어려움이 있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보는 중에 지금 여러분이 계신 이 장소를 찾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뭐 우리가 많이 익숙해지고 뭐 깔끔하게 인테리어도 해서 좋다고 느끼시는데 맨 처음에 우리 이 건물에 왔을 때는 껍데기만 있었거든요. 그때 몇몇 장로님들이 같이 오셨어요. 그래서 목사님께서 그 자리에서 여기에서 우리 새로운 교회 응답을 받자 선포를 하셨을 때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그때 장로님들의 표정이 되게 좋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은 그때 지금은 뭔가 세마 좀 좋아지는 것 같은데 그때는 더욱더 아무것도 없었거든요. 아직까지도 지도에 보면은 여기는 황무지로 나오고 그때만 해도 아 정말 여기서 될까? 이렇게 조그만한 데서 어떻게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아, 월세도 비싸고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누가 올지 누가 남을지 어떻게 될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가 교회를 새로 건축하고 그 응답을 받아가자 했을 때 저는 이상하게 신났거든요. 물론 뭐 많이 힘들었지만 근데 뭔가 장로님들 표정이 되게 안 좋으신 거예요. 그런데 이제 요즘에 보면 장로님들이 표정이 교회 오실 때 제일 행복하십니다. 그때 우리가 교회를 응답을 받으면서 목사님이 우리 헌금봉투에 쓰셔주신 쓰게 이제 쓸 수 있도록 성경 구절을 주신 것이 오늘 읽었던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클 것이다 라는 말씀을 주셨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아무도 안 믿었고요. 우리가 처음으로 예배를 드릴 때도 그 예배 처음 드리고 우리가 드디어 회복되어서 좋았지, 우리가 인간적으로 알고 있는 시설이라던가 나의 감정이나 나의 경험상으로는 좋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죠? 되게 행복해요. 교회 오는 게 신나고요. 그냥 겉으로 보기에도 표정만 보아도 많은 사람들이 지금 현재의 영광을 가장 깊이 있게 기쁘게 누리고 있구나가 보이더라고요. 그렇다면은 그 2년 전, 3년 전만 해도 우리가 맨 처음에 이전의 영광, 예전에 우리가 누려왔고 보았고 좋았던 것들, 그거에 비교해서 나중에 오는 영광이 클까 했는데 심지어는 육신적으로 느껴지는 그 기쁨과 영광도 엄청 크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는 정말 저도 안 믿기는데 우리가 다음 주면은 새로운 또 건축을 준비를 해요. 그냥 건축, 그냥 예배당을 세우는 게 아니라 정말로 세 가지 뜰을 가진 그 성전을 놓고 기대하면서 기도하면서 그것을 건축을 한다면은 지금 우리가 나중에 받은 이 영광도 너무나도 크고 아름답잖아요. 그러면 그 나중에 받게 될 그 하나님의 영광과 우리가 누리게 될 이 신앙생활의 축복은 얼마나 더 클까, 얼마나 더 행복할까가 정말 기대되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기대감과 그 꿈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오늘 예배에 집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성전 건축을 준비를 하면서 아무래도 설계를 하다 보니까 머릿속에 되게 그림을 많이 그려야 됩니다. 그리고 그림이 안 그려질 때면은 약간 컴퓨터를 활용해서 3D로 그리기도 하고 진짜로 재미없는 2D로 도면을 그리기도 하고 그렇게 계속 하는 이유가 이것을 미리 봐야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들은 그러한 지금 단계가 아니잖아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제일 좋은 미리 보는 방법은 제가 기도해 본 결과로는 꿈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어떠한 성전을 나에게 주실까? 이것을 꿈꾸는 기도가 정말로 가장 행복할 수 있겠구나. 아, 그 성전에서 우리 아이들이 제가 맨날 장난스레 말하는 게 누구누구가 예찬이가 켜서 다 부실 것이다. 누구누구가 커서 여기에 벽에다 낙서를 할 거다 생각이 되고 걱정도 되는데 오히려 그게 꿈으로 나타나더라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수많은 축복을 나중 영광으로 보여주셨다면은 앞으로의 성전 건축은 얼마나 더 큰 영광이 있을까? 얼마나 우리 아이들이 정말로 거기에서 자라나서 렘넌트 서밋이 될 수 있을까? 우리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성도 여러분들이 와서 얼마나 거기서 기도 속으로 깊은 하나님의 교제 가운데 들어갈 수 있을까? 수많은 이방인들, 외국인들이 그곳에 와서 함께 기도하고 쉬고 먹고 자고 같이 뛰어놀 수 있는 그 성전을 우리가 정말로 이제 다음 주이기 때문에 조금이나마 저와 여러분들이 꿈을 꾸시면서 기대하면서 아, 정말로 그 성전이 오는구나, 응답으로 나에게 달려오는구나, 나는 그것을 이제 그냥 그 성전이 지어졌을 때 땅 가서 와 좋다가 아니라 그 전에 미리 꿈을 꾸시면서 미리 기대하시면서 가능하다면은 기도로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성전이 지어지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요, 그곳에 교회 예배당이 지어진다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성전에서 예배드릴 수 있다. 그 성전을 통하여서 우리가 성전의 응답인 예배 성공의 응답을 본격적으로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응답은, 그 성전은 하나님과 맞아떨어지는 것이죠. 그런데 그 예배의 성공이 그냥 그날의 성공인 줄 알았는데 이것이 나의 일주일 매일매일의 평일로서 연결되어지고요. 그 평일 일주일 일주일이 모여서 우리의 매달, 매년, 매 시즌, 그리고 평생을 이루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당장에 내가 그 성전을 바라보고 그 성전에서 내가 여기에서 하나님과의 교제의 예배에 성공한다면은 그것은 나의 평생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비밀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가장 기쁘게도 그 예배를 통하여서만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수 있다라고 하십니다. 저 또한도 많이 이렇게 꿈을 꾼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나만의 꿈이 되잖아요. 수없이 머리에서 반복합니다. 그럼 어떻게 되죠?
집착이 오게 되고요, 분열이 오게 되고 사람은 생각을 많이 할수록 점점 더 이상해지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아시기 때문에 너희가 예배 가운데 하나님과 소통하면은 그 연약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배 때 받을 수 있는 오늘의 응답이자 평생의 응답이 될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나의 마음과 생각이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게 되면요, 마음과 생각이 보호받았는데 겉에서 오는 문제라던가 겉에서 오는 여러 가지 상처라던가 상황이 더 이상 나와는 관련이 없는 것이죠. 오히려 문제가 왔을 때도 상황이 왔을 때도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수 있게 되는 상태가 예배로서만이 가능합니다. 우리가 어떠한 문제가 왔다, 축복이 왔다, 어떠한 나에게 사건이 왔을 때 이처럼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예배를 통해 받게 되면요, 하나님의 계획을 먼저 볼 수 있게 됩니다. 문제를 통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표구나. 사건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시간이구나. 여러 가지 나에게 오는 스트레스를 통하여서 아, 오히려 내가 이제는 하나님의 편에 들 날이구나 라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은 예배의 성공 가운데 볼 수 있는 가장 좋은 축복은 문제는 하나님의 계획이자 나에게 주시는 기도의 기회라는 것을 분명히 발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내가 발견 못해요. 저도 발견하려고 하는데 안 되더라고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비밀은 곧 성령의 권능으로만 가능하구나. 하나님의 말씀에 내 자신을 비춰보니까 나는 절대 불가능한데 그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주셨기 때문에 나는 가능하다. 나는 안 되지만 동시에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고, 이때에 주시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비로소 본격적으로 문제 속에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할 수 있는 영적인 원리가 여기서 나타나게 된 줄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렇게 나타나게 되고 내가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게 되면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 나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볼 수 있게 되는데 그것은 조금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배의 성공이 있다면은 반대되는 성공이 있습니다. 바로 세상 성공인 것이죠. 세상 성공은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맛보았던 것도 있고 바라보는 것도 있고 경험하고 경험하지 못하고 수없이 우리가 아는 내용들인데 결국에는 성공과 성취입니다. 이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이라는 것은 재산과 지위이고요, 명예와 권력을 가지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제가 계속 보면 볼수록요, 돈이 있고 권력이 있고 성공한 사람들의 그 사람들의 끝은 결국에는 끝이 없다라는 것이 보이게 되더라고요. 분명히 내가 볼 때 저 사람은 평생에 진짜 하루에 진짜 몇 천만 원씩 쓰더라도 그 재산을 쓸 수도 없을 텐데 죽을 때까지 놓지 못하는구나.
저 사람은 이미 누가 보기에도 세상에 원하는 가장 큰 지위와 그 명예를 가졌는데도 욕심이 끝이 없구나. 그렇다면 세상의 성공이라는 것은 결국에는 나의 생각과 같이 분열이고요, 집착이고 염려라는 것이죠. 끝이 없다는 것은 결국에는 내가 이루어 놓은 그 세상적인 것을 내가 스스로 지켜야 되고 내가 스스로 보호해야 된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세상 성공이라는 것이 발전하여져서 작품화되어진 것, 결국에는 사탄이 만든 작품이 여기서 나오게 된 것이 바로 종교입니다. 종교 서밋인 것이죠. 종교 서밋이고 종교의 성공인데 이 종교라는 것은 더욱더 힘들더라고요. 세상이 말하고자 하는 이 방법과 플러스 인간의 의가 들어가는 정말 위대한 인간의 작품이자 가장 큰 비극이 바로 종교 서밋, 종교 성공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종교로 나아가는 사람들의 특징, 그 끝부분에는 무엇이 있냐 보니까 더욱더 갈급하게 하나님을 찾게 되고 더욱더 세상적으로 본보기로 살아야 되다 보니까 오히려 마지막에는 영적으로 빈곤하고 가난하게 됩니다. 그리고 영적인 빈곤함과 가난함을 채우기 위해서 거기에 또다시 내 자신이 들어가서 나의 의와 나의 나라를 세워야 되는 것이 바로 종교 서밋인 것이죠. 가장 힘든 일이고요. 어떻게 보면은 가장 논리적으로 맞는 말이지만 가장 절대 불가능한 일이 세상이 주는 종교라는 작품의 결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종교를 통하여서 겪게 되는 그 마지막 결로에 보면은 한계와 낙심, 그리고 이스라엘과 똑같이 계속 반복되어지는 그 사이클 안에서 결국에 포기하게 되는 것이 세상과 종교의 끝자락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이러한 세상적인 문제와 이러한 상황 가운데 이스라엘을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문제가 계속 오게 되는데 오늘 이 성전의 응답 가운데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배경의 문제는 결국에는 포로로 노예로 끌려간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이 상황도 분명히 문제이지만 가장 큰 문제는 말씀이 희미하였고, 말씀이 희미하니까 백성들이 갈구해서 찾는 그 방법이 아까 말씀드린 세상적이고 종교적인 인간의 방법이자 작품인 것이죠. 우리가 포로로 노예로 끌려왔기 때문에 귀환을 해야 된다. 나라를 복구해야 된다. 정책을 세우고 전쟁을 일으키려고 계속 끊임없이 반복하지만 결국에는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이스라엘의 숙명이었습니다.
결국에 이스라엘이 문제라고 생각했던 것들은 하나님과 동떨어진 세상적이고 종교적인 문제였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보시기에 진짜 이스라엘이 겪고 있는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성전이 파괴된 문제다. 교회가 문제이고 교회가 지금 모든 문제의 중심이고 이스라엘 너희가 그 교회를 세우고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데 그 교회를 예표로 주신 성전이 파괴되지 않았냐? 너희에게 예배가 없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과 소통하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이렇게 겉모양으로 보여지게 되는 문제 속에서 끊임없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너무나도 감사하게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우리에게 떠넘기신다거나 이스라엘이 책임지게 하신 것이 아니라 직접 개입하십니다. 직접 역사하셔서 이스라엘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방법을 통하여서 마지만이 포로에서 살아 돌아올 수 있다라는 말씀과 언약을 주신 것이죠. 아까 이스라엘이 갈구했던 귀환하기 위한 나라를 복구하기 위한 정책이나 전쟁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성전을 재건하기 위하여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되는 역사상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역사가 전무후무하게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이러한 방법을 쓰신 이유는 이스라엘에게, 전 세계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문제의 해답은 성전을 재건하는 것이다. 그 건물이 중요한 게 아니라요, 이스라엘이 대표로 하나님의 백성인데 그 백성이 하나님의 예배에 실패하고 있고 그 예배에 실패함으로써 모든 주변 나라가 멸망당하고 있기 때문에 너희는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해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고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돌아가다 보니까 당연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포로 생활을 하고 돌아와서 그런지 돈도 없고요, 가진 것도 없고 기술력도 이제 다 떨어졌고 말 그대로 거지근성, 노예근성으로 돌아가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짓게 되는 그 스룹바벨 성전은 솔로몬 성전에 비해서 심지어 성경에서도 보잘것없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아까 말씀드린 세상적인 종교적인 면모이고 정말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너희들이 재건하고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다라는 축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 이전의 성전은 어떠한 일이 일어났느냐? 다윗이 준비한 그 아들이 지은 솔로몬 성전은 전 세계적으로요 가장 화려하고 위대한 성전이었습니다. 이 성전을 통하여서 솔로몬은 지금까지도 역사에 기록될 만큼 세계 최고의 부자로 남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화려하고 위대하고 정말로 영적으로도 성공했고 육적으로도 누가 봐도 휘황찬란한 그 성전 가운데 시간이 지나니까 복음이 희미해지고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근데 그 무너짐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게 여러 가지로 공격을 당하니까 벽에 붙어있는 금을 떼다가 이방 그 왕들에게 바치고요. 그 기둥을 들어다가 히스기야는 이방 왕에게 바치면서 살려달라고 애원을 하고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하는데 그 무너짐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가장 깊숙하게 내면에는 이방 신들이 이 성전을 대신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하지 말라고 했던 종교의 모습, 종교의 이미지가 성전 가운데 들어가서 결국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복음을 분열시키고 마지막에는 파괴되어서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것이 솔로몬 성전의 나중에 모습이었던 것이죠. 그 파괴되는 이유는 이렇게 이방신들이 활기차게 활동을 하고 너희는 죽어가고 있는데 우리가 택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복음을 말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교회가 복음이 없으면 이처럼 분열되고 집착 가운데 파괴되는 것이 곧 하나님의 계획이 됩니다. 복음이 없는 교회, 그리스도가 없는 교회는 존재 이유가 없다. 오히려 이 교회가 문을 닫는 것이 가장 자연적이고 가장 영적인 것이며 교회가 문을 빨리 닫으면 닫을수록 전 세계에 종교와 그리고 모든 사람에게 이득이 되는 것이 바로 지금 성전의 모습인 것이죠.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않는 그 교회는요, 영적으로 힘이 없기 때문에 현장이 다 죽어갑니다. 현장이 죽는다는 것은 미래가 죽는다는 것이고 결국에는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복귀하여서 짓게 되는 제2의 성전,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지도자였기 때문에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하는데 이 성전을 가지고 직접 하나님께서도 보이는 그대로 말씀해 주셔요. 너희 눈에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지 않냐. 너희는 솔로몬 성전을 기억하고 있는데 그거에 비교하면은 건축적으로나 여러 가지 디자인적으로나 외면이 모든 것에 있어서는 뒤떨어지는 보잘것없는 성전이다. 하지만 그 내면을 자세히 보면요, 이때 모든 성전이 재건되기 위하여서 내면에는 하나님께서 직접 전두지휘, 진두지휘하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책임지시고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더하시는 것이 바로 이 제2 스룹바벨 성전의 참 내면의 모습인 것이죠. 결국에는 그렇기 때문에 겉으로는 다 보잘것없고 무너져가는 성전으로 보이지만 결국의 중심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였기 때문에 결국에 백성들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였고요, 그것이 모든 것이 되었고 한마디로 다른 것들도 결국에는 필요가 없는 것이다 라는 것이 제2성전의 가장 큰 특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성전이었기 때문에 그 영광이 너무나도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그 이전의 성전, 솔로몬 성전보다 나중의 성전인 제2성전 스룹바벨 성전의 영광이 더욱더 크다. 심지어 우리 또한도 그 영광 가운데 지금까지 걸음을 걸어왔고 그 가운데서 또 다른 성전을 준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기대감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 꿈을 꾸면서 여러분들과 그 성전을 놓고 함께 기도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성전이어야지만이 하나님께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성전 하나만 일어난다면, 바른 언약을 잡은 교회 하나만 분명하게 세워진다면은 그것으로 충분하고 모든 것이고 하나님은 그것으로 충분히 세계복음화를 가능케 하실 줄을 믿습니다. 자, 이전 영광을 나중 영광을 아는 이 자리, 이전 영광이 이랬는데 나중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렇게 우리에게 가득 찼구나. 이것이 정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축복인 것이고, 이전 영광에 이랬기 때문에 그냥 과거에 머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생각해 보면은 여기 동탄 오산에 와서 받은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너무나도 크다는 것을 알고, 비교도 안 된다는 것을 알고 그 앞을 분명히 기대하고 내다볼 수 있는 것이지요. 이렇게 과거에 머물게 되면요, 저 또한 그랬기 때문에 손해를 본 것만 같다. 우리가 정말 다 잃은 것 같은데 손해본 것이 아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바른 복음을 말할 수 있는 정확한 교회와 정확한 제자들을 세워주신 것이죠. 그렇다면 여기에서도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프로그램이나 콘텐츠나 겉모습으로 갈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겉모습이 보잘것없더라도요, 프로그램이 약하던 저 사람이 이렇건 저 사람이 저렇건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그 내면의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우시길 원하는 것이죠. 그렇지 않는다면은 이스라엘을 보더라도 끊임없이 핍박과 환난과 내분, 시험과 순교와 같은 문제가 계속될 것이고, 그 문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든지 진짜 성전을 항상 세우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자, 그렇다면 진짜 성전이라고 말씀드린 그 내용은 우리가 제일 잘 알고 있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진짜 성전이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참 성전이 되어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예수님의 그리스도 그 반석이 결국에는 초대교회의 성전이 되었다라는 것이 바로 우리가 받고 있고 앞으로 받게 될 그 영광이 된 줄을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이 성전, 나중 성전 그리고 제2 스룹바벨 성전에서 일어나게 되는 일들, 하나님께서 예언으로 주신 축복들을 보게 되면요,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 모든 나라를 진동하게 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목사님께서는 선교지에 가셔서 이것이 바로 영적인 지각 변동이다. 영적인 지도가 변화되어지는 일이고, 지금 그 모든 지도와 모든 하늘, 땅, 바다, 육지를 사단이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바꿀 수 있고 이것을 변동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이 성전에는 모든 나라의 보배, 영어로는 소원이라 희망이다라고 했는데 그것이 이를 것인데 그 모든 나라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237 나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237 모든 나라가 바라는 것, 희망하는 것, 그 모든 나라들의 보배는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 인간들뿐만 아니라요, 전 세계의 모든 하나님의 피조물들, 영육과 심지어는 동물과 식물과 땅과 하늘과 바다, 모든 것들이 성경에서 말하기로는 그리스도를 기대하고 있다. 이 모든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바라고 있다. 그렇다면 그 그리스도를 바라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그 땅에, 그 현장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이 시대의 방법은 바로 성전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성전에 하나님께서 비로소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에 충만한 응답을 미리 보는 그 상태가 바로 미리 보고 나니까, 자세하게 들어가고 나니까 그 안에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다. 하나님의 보좌에서부터 오는 축복이 이 영광으로 가득 차게 되는데 결국에는 나 개인 개인에게 끝까지 임하게 될 것이고요. 모든 교회에 임하게 되는 것이 바로 성전의 은혜인 줄을 믿습니다. 이러한 성경적인 응답과 성경적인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전 영광보다 더 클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평강을 줄 것이다. 우리가 앞으로 이제 다음 주부터 공사가 진행되는데 거기에 있어서도 이제 공사가 시작되면 저에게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약간 전쟁이 시작되는 느낌이거든요. 그 가운데 정말 평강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곳에 가끔 오시기도 하고 기도하시기도 하면서 마음껏 오늘 말씀대로 꿈꾸시면서 이곳에서 우리가 받게 될 영광이 더 클 수밖에 없구나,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다. 그렇다면은 그 안에 역사하는 모든 흑암의 세력이 무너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고 그 안에서 나타나게 되는 하나님의 영광, 세 가지 뜰을 가진 교회의 응답을 마음껏 바라보는 우리 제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격적으로 더 큰 영광의 성전의 응답을 주신 줄을 믿습니다. 이 성전을 바라보고 이 성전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꿈꾸는 기도 속으로 마음껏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